성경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이 말씀은 인간이 어디에 삶의 뿌리를 들이며 어디서 세움을 받아야지 인생이 굳게 서 있을 수 있는지, 언제나 감사가 넘치는 생활이 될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갈 때 그 인생이 가치 있고 복되어지며 존귀하고 아름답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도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가정이 돈 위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고 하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그 돈이 사라질 때가 되면 금방 그 가정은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가정이 큰 건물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고 한다면 그 건물이 없어질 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나 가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고 거기에 잘 박혀 있으며 그 안에서 샘을 받아 살아갈 때에 가정은 반드시 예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든든히 서게 되고 날마다 아름답고 놀라운 일들이 가정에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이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할지, 또 우리 가정의 뿌리가 무엇이 되어야 할지를 알려주는 귀한 말씀들입니다. 먼저 구약의 말씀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물가에 심어진 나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물가에 심어진 나무의 특징은 뿌리가 튼튼하다라는 것입니다. 뿌리가 강변을 향하여 뻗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뿌리가 강변에 이어져 있으므로 말미암아 어떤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혹 더위가 몰려온다 할지라도, 가뭄과 기근이 들이닥친다 해도 걱정이 없고 잎이 청청하며 결, 결실이 그치지 아니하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뿌리를 잘 내려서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리하는 자, 의지하는 자, 그는 이와 같이 뿌리가 살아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신약의 말씀도 보십시오. 마가복음 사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몰려오는 많은 사람들을 보시면서 그들을 어떻게 가르치실까 생각하시다가 한 가지 비유의 이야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씨 뿌리는 자가 있었다. 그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갔습니다. 그래서 막 뿌리는데 씨들이 어떤 것은 길가에, 어떤 것은 흙이 얕은 돌밭에, 어떤 것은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것은 좋은 땅에도 떨어지게 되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떤 땅에 떨어진 씨만 잘 자랐다고 말씀합니까? 오직 좋은 땅에 떨어진 씨만 잘 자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땅들에 떨어진 씨들을 생각해 보게 되면 왜 좋은 땅에 떨어진 씨만 잘 자랐는지 알 수 있습니다. 길가 어떤 땅입니까? 뿌리를 내릴 시간이 없는 땅입니다. 떨어지자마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흙이 얕은 돌밭 어떤 땅입니까? 뿌리를 내리기는 내렸습니다만 싹도 틔웠습니다만 돌밭이라서 흙이 얕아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해가 돋으니 뿌리가 타서 말랐고 열매를 맺을 수 없었다는 것이죠. 셋째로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은 어떻습니까? 그 씨앗이 그나마 뿌리를 내리기는 했습니다만 그 뿌리도 가시떨기와의 싸움에서 경쟁하며 자라기 때문에 잘 자랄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가시떨기는 더 크고 먼저 있던 뿌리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밭에 내려진 뿌리, 뿌려진 씨앗은 그 가시떨기 나무의 뿌리 기운으로 인하여 결국 결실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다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다른 밭에 뿌려진 씨앗들은 뿌리를 잘 못 내렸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좋은 땅은 어떻습니까? 그 땅은 잘 기경된 밭, 밭입니다. 모든 돌을 제거했고 모든 가시가 제거되었고 모든 기운을 막는 것들을 뽑아낸 밭입니다. 그 땅에 떨어진 씨는 어떻습니까? 뿌리가 잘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무성하게 자라고 결실하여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일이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식물은 뿌리를 얼마나 잘 내리느냐에 따라 그 열매가 좌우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아동부 학생들과 함께 또 전도사님, 선생님과 함께 고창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제일 회 어린이 리더 캠프로 어, 운전해서 다녀왔는데 고창에 가보니까 거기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포도나무를 열, 포도 열매를 맺은 포도나무가 거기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고창 가실 일이 있으면 가서 한번 보시기를 바라는데 도덕현이라고 하는 포도 농장입니다. 그 밭에는 포도나무 한 그루에 포도송이가 무려 사천오백 송이가 맺히는 나무가 있습니다.
정말 소문만 들었는데 가보니까 포도나무가 얼마나 큰지, 저는 부모님이 어릴 때에 포도농사 짓는 것을 봐서 제가 포도나, 포도밭에서 뛰어다니다가 찢, 머리가 이렇게 찢어진 데도 있어요. 철사에 이렇게 찢어져 이렇게 땜통도 있는데, 어, 그런 포도 농장의 농부의 아들로서 어, 이런 포도나무를 보니 이야, 이런 포도나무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농장 주인은 유기농으로 이 포도를 잘 자라도록 돕는 일만 자기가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가서 보고서 알았습니다. 포도나무가 이렇게 많은 포도송이를 사천오백 송이나 되는 많은 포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딱 하나, 그 나무의 뿌리가 그렇게나 잘 뻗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나무의 뿌리가 그렇게나 많은 포도나무 열매를 자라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뿌리 내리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많은 열매가 맺힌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안에 뿌리를 잘 내린 성도입니까? 예수님 안에 뿌리를 잘 내린 가정입니까? 보통 나무는 땅 속에 아래에 뿌리를 박고 거기서 모든 양분을 흡수하며 공급받습니다. 그러므로 식물의 뿌리는 땅에 박혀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동물은 어떻습니까? 동물의 뿌리는 식물과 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머리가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머리에서 모든 것을 흡수합니다. 머리에 붙어있는 일곱 개의 구멍, 눈과 코와 입과 귀를 통하여 물을 먹고 음식을 섭취하고 공기를 들이마시고 보고 듣고 느끼는 정서적인 것들도 다 머리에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섭취되는 것들, 받아들인 것들이 온 몸으로 내려보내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동물의 뿌리는 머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도 동물 가운데 하나인데 따라서 보고 듣고 먹고 말하는 것을 아무거나 하면 안 됩니다. 그 하나하나가 인간을 바르게 자라게 하는 영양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식물이 오염된 곳에 심겨져 있으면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인간도 잘못된 것들을 계속해서 보고 잘못된 것을 계속해서 듣고 잘못된 것을 계속해서 먹고 잘못된 것을 계속해서 받아들이게 되면 건강이 당연히 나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에도 뿌리가 있습니다. 영혼의 뿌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영혼의 뿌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영혼이 영혼의 뿌리를 잘 내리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땅을 바라보고 땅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뿌리를 잘 내린 인생입니다. 사람은 처음부터 인간이 창조될 때 하나님이 뿌리를 하나님께 잘 내리며 살도록 지으셨습니다. 마치 다른 것에 뿌리를 내리면 어, 죽어버리는 존재처럼 그렇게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 세상에 심겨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죽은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대속의 희생을 통하여 우리를 이 땅에서 다시 뽑아내셨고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들어 하나님께 다시 뿌리 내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한쪽에는 하나님께 뿌리 내린 것처럼 하면서도 다른 한쪽으로는 세상에 뿌리 내린 것처럼 살면 잘 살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의 뿌리를 오직 예수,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어, 잘하네요. 오직 예수. 어, 여러분 저렇게 해야 됩니다. 아, 다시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께 뿌리 내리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뿌리 깊은 신앙 가정을 이룰 수 있을까요? 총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믿음의 흙을 깊이 해야 합니다. 믿음의 흙이 깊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신약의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시게 되면 씨앗이 뿌려졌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진 씨앗이 해가 돋아서 내리쬐면 뿌리가 깊지 못해서 시들어 죽고 말았다고 말합니다. 뿌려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흙이 얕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믿음의 깊이가 얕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엔 쉽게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쉬 뒤집어 엎어버리고 헐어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흙의 깊이가 깊어야 뿌리를 더 잘 내릴 수가 있고, 그 뿌리가 깊게 흙 속에 덮여 있어야 나무는 좀처럼 시들지 않고 죽지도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흙이 깊은 성도는 감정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환경의 변화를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습니다. 그 중심이 깊기 때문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환난이 다가와도 낙심치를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들 가운데서도 흙이 얕은, 믿음의 흙의 깊이가 얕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저, 믿음 가운데 깊어지지 아니하고 초입 단계에 머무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한국교회 안에 항상 중요한 이슈는 구원의 문제였습니다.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언제 받았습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구원은 중요한 주제인 것이 확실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출생은 했는데 성장하지 않았던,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와 같이 출생 문제만 가지고 계속 고민하는 것은 깊이 있는 신앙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깊어지지 않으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자라지 않으면 결국 유치한 신앙에 머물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흔히 일어나는 분쟁들을 봐도 그렇습니다. 가만히 보면 유치한 일들이 많습니다. 교회 안 나오는 분이 계셔서 심방해보게 되면 의외로 섭섭병에 걸린 분들이 많습니다. 섭섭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 한 지 일 년밖에 안 된 분이라고 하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연수가 짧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수십 년을 신앙생활 했는데에도 여전히 사람의 어떠한 반응 때문에 섭섭하고 불만이 있다고 한다면 그의 신앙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봉사했고 얼마나 많이 헌금했고 그런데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무시했다고 화를 내는 것은 믿음의 흙이 얕은 신앙인인 것입니다. 아, 여러분, 물론 적절한 격려와 칭찬, 칭찬도 필요할 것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러는데 사람 사이에 칭찬도 있어야 하겠죠. 그러나 언제나 사람의 칭찬에만 의존한다고 한다면 언젠가 그의 신앙에 시험이 찾아올 때 넘어질 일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칭찬은 이 세상에 어디 가면 제일 많습니까? 칭찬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가면 많습니다. 유치원 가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칭찬입니다. 혼자 숟가락질해서 밥만 잘 먹어도 잘했다 칭찬해주고, 혼자서 화장실 가서 똥 잘 싸고 오면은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줄 <laughs> 맞아 줄만 잘 서도 칭찬하고 오, 줄 잘 섰어요 손뼉 쳐줍니다. 내 신앙생활에 누군가가, 잘 들어보세요, 다른 성도들이 자꾸 나에게 칭찬을 잘하면 예배 나왔다고 칭찬해주고, 오, 헌금했다고 칭찬해주고, 봉사까지 하네요, 우와 잘합니다, 이렇게 칭찬해준다고 한다면 신앙생활 오래됐는데도 아직도 여전히 그렇다면 어쩌면 내가 뭔가를 잘하고 있다라기보다 그만큼 내가 아직도 얕은 신앙의 어린 아이 같은 신앙인이 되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보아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날 알아주지 않는다고 하더, 않는다고 하던 일을 그만둔다면 그것은 아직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온전히 깨닫지 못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복음의 비밀을 완전히 깨닫지 못한 유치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희생하고도 전혀 티내지 않는 수준에 이르러야 합니다. 영적 성숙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믿음의 깊이를, 흙, 믿음의 흙이 깊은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프리카에 가면 시띠나무라고 하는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는 물이 없는 사막인데도 잎사귀가 있어서 그물, 그늘을 만들어주고 그로 인하여 여행자들을 쉬게 해주는 귀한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시띠나무가 어떻게 물이 없는 사막 한가운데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가? 이 시띠나무의 특징이 있는데 이 시띠나무는 뿌리를 한번 내리면 깊숙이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막 한가운데에서도 깊은 곳, 물이 있는 곳까지 내려가서 뿌리를 내리니 그 뿌리의 힘으로 강한 햇볕을 쬐, 햇볕이 쬐이는 사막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사막 같은 우리 인생의 싸움은 뿌리를 얼마나 깊이 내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향한 뿌리를 깊게 내려서 믿음의 흙이 깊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또 어떻게 해야 뿌리 깊은 신앙을 가지며 그런 가정을 이룰 수가 있는가? 따라하겠습니다. 잔뿌리가 많아야 합니다. 저는 어릴 때 농사 짓는 부모님 곁에서 자라면서 어, 농사 짓는 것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농사 지어 보신 분들은 알겠, 보시면 분들은 알겠지만 한 뿌리가 잘 난 것만 난 거가 좋은 나무일까요? 아니면 잔뿌리가 많은 나무가 더 좋은 나무일까요? 농사 안 지어 보셨습니까? 뿌리 하나만 깊게 나고 나머지는 뿌리가 없는 게 잘 자랄까요? 아니면 잔뿌리가 많은 게 잘 자랄까요? 어, 저희 집만 그렇습니까? 잔뿌리가 많아야 잘 자랍니다. 이거 기본적인 거예요. 상식입니다. 여러분, 숨은 뿌리를 잔뿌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무가 튼튼하려고 하면 줄기가 잎이 무성하면 그것만 해서 안 되고 보이지 않는 부분에 뿌리가 숨어 있는 부분이 풍성해야 합니다. 나무가 햇빛을 많이 받는 것이 좋다고, 나무는 햇빛을 많이 받아야 돼. 그래서 뿌리까지 탁 들어서 햇빛아 봐라 이렇게 하면 그 나무는 곧 시들어서 죽고 맙니다. 튼튼하고 열매를 잘 맺는 성도와 가정이 되려고 하면 이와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는 숨은 뿌리, 잔뿌리가 많아야 합니다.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생활에는 드러난 부분보다, 사람들에게 보이는 부분보다 감춰진 부분이 더 많아야 하고 그것이 더 풍성해야 좋은 영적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남들이 보지 않는 데서 하는 기도가 필요하고, 남들이 보지 않는 데서 하는 읽는 성경이 있어야 하고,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구제와 선행이 삶에 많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 하는 신앙생활은 언젠가 낙심하고 넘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노출되어 있는 부분은 절대로 뿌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는 데서만 기도하고 남들이 보는 데서만 봉사하고 섬기면 피, 환난과 핍박이 올 때에는 견딜 힘이 부족한 것입니다. 코로나 시절에 우리가 많이 겪어보았습니다. 가정예배가 살아있는 가정, 어, 그런 가정과 그렇지 않은 가정이 달랐습니다. 가정예배는 드리지도 않고 매일 기도 생활 안 하고 성경은 주일날 들고 갔던 것 다음 주일날 되면 톡톡 털어 털어서 가지고 오고 이러는 가정은 아, 코로나 때 예배 드리기 힘들어졌을 때 신앙생활을 놓아버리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그러나 남들이 보지 않는 우리 가정만의 가정예배가 살아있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아무도 보지 않는 그 시간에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묵상하는 그러한 성도가 있는 가정에는 코로나가 있었으나 가정의 신앙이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기도를 가르치실 때에 드러나는 곳에서가 아니라 남들이 보지 않는 골방에서 은밀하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제발 좀 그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또 사람들 앞에서 상을 다 받아버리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받을 상이 없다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노출되지 않은 부분, 바로 잔뿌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삼층천에 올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놀라운 체험을 하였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십사 년 동안이나 그 놀라운 경험들을 한 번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부득이 그것을 말해야 할 때가 되었을 때에 십사 년 후에 그가 말할 때에도 어떻게 말하느냐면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말하지 아니하고 삼인칭 시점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자기가 듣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그만큼 숨기기를, 감추기를 좋아했다라는 것이죠. 이사야 삼십팔 장에 보게 되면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다가 눈물 흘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다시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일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받았는데 앗수르 나라의 압제에서부터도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축하 사절단으로 바벨론 나라에서 사람들을 보내왔고 많은 예물과 함께 사절단이 오니까 히스기야가 너무 기쁘고 좋은 나머지 그 바벨론 사절단에게 궁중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남김없이 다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보물도 있고 이런 무기도 있고 이런 소유도 있다고 다 숨긴 부분 없이 다 말해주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죽다 살아난 왕인 히스기야가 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살려주셨고 내 하나님이 저 앗수르 군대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만 자랑했다고 한다면 이런 그런 일들이 없었을 것인데, 히스기야는 당장의 기분과 감정에 들떠서 세상적인 풍요와 물질의 자랑을 노출하고 그것을 숨김없이 다 까발리니까 결국에는 그가 그것으로 인하여 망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신앙생활은 드러내어 하는 것보다 숨겨진 것이 더 많아야 잘 사는 것입니다. 그게 뿌리가 풍성하다는 것이죠. 드러난 신앙생활에 대한 부분, 그것으로 그 가정이 축복받는 것이 아닙니다. 드러나지 않은 부분, 숨겨진 부분, 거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뿌리 깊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굳은 돌을 제거하여야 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굳은 돌을 제거해야 합니다. 아멘. 흙이 얕고 굳은 돌이 많으면 많은 뿌리를 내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 돌들이 뿌리 내림을 막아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굳은 돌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인생의 굳은 돌이란, 가정의 굳은 돌이란 내 마음에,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나라고 하는 자아입니다. 내가, 나, 내가 여전히 내 속에 중심에 굳은 돌처럼 자리하고 있는 것이 제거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이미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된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내가 내 마음에 굳게 자리 잡고 있으면 말씀이 들려와도 말씀의 뿌리가 깊게 내리질 못하고 많은 잔뿌리를 만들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악과 교만한 마음으로 굳어진 그 사람의 마음은 딱딱하여서 말씀을 받아들일 수도 없고 건성으로만 듣고 비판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인 되어 있는 내 삶의 굳은 돌들을 치우는 작업들이 계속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내가 주인된 삶을 돌아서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어, 동사무소 가서 등본 초본 떼어보면 내가 세대주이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성도의 가정은 그 사람이 세대주가 아니요 하나님이 세대주이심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호주 되시고 우리는 그분과 한 가족된 가정임을, 권속임을 날마다 고백할 때 우리의 가정이 주님 은혜 안에서 뿌리 깊은 신앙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믿음의 뿌리가 깊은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말씀에 대한 남다른 태도를 가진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에 보이는 부분보다 보이지 않는 부분에 더 신경 쓰시는 여러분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 올 때만 예배하지 마시고 가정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동사무소에서 호주라고 세대주라고 어, 이름 적어주시는 분들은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제사장이 되기 위하여 힘써야 합니다. 목회자가 앞에서 목회하면서 예배를 인도하듯이 세대주가 모여라 우리 함께 예배하자, 모여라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 모여라 함께 우리 기도하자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내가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하는 마음에 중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 굳은 돌들을 제거하시기를 바랍니다. 혹독한 시련 같은 시간이 찾아와도 튼튼한 거목처럼 성장하는 자신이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러한 가정을 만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 가정이 뿌리 깊은 신앙의 명문 가문, 명품 가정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귀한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가 뿌리 깊은 신앙 가정으로 세워지는 믿음의 복된 말씀을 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대한 남다른 태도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생활에 항상 보이는 부분만 관심을 가지고 살아왔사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보이지 않는 부분을 더 신경 쓰며 뿌리 깊은 잔뿌리가 많은 성도들의 가정으로 삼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내 인생에 내가 주인 되려고 하고 우리 가정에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마음의 중심에 굳은 돌들을 제거하여 주셔서 혹독한 시련이 찾아와도 더욱 튼튼한 거목으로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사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그 모든 가정이 뿌리 깊은 신앙의 명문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